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여섯, 하나, 둘, 얼쑤, 좋다. 어? 완전히 돌리셔야 돼요. 이왕 하나 배울 거 사진만 찍지 말고, 네, 완전히 확 배우면은 선생님들 거 된다니까요. 자, 갈게요. 시작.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넷. 한 번, 더. 하나, 둘, 셋, 넷. 한 번, 더. 하나, 둘, 셋, 넷. 됐어요. 자, 그 다음에는 이건 네 번 했죠? 자, 그 다음에는 무릎 손뼉만 쳐. 하나, 둘, 셋, 넷. 차차차, 차차차. 노래가 나와요. 자, 아니, 그 노래, 이, 지금. <laughs> 자, 괜찮아요. 자, 그 다음에는 계속 칠 거야. 하나, 둘. 오른쪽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이렇게 쳐요. 치시면서 운동을 하는데 노랫가락 차차차. 아시는 분 노래하면서 움직여 볼게요. 자, 노래 해봅니다. 노래를 틀어도 되지만은 노래가 빨라. 어, 우리 선생님들은 할 수가 있는데 우리 저기 어르신들은 못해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노래 불러줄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노세 노세 젊어가노라. 내가 지면은 멍하니 나무를 시렁이요 달도 타면 피우라이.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차차차 이 맞아 좋구나 차차차 차차차 쿵 파란 풍선 만화방천 아니 내지는 못하리라. 차차차 좋다 차차차 좋다. 마지막에는 좋다.
밥숟가락이 꽃숟가락이 되어서 어르신들을 만났습니다. 네, 정성이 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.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가정의 달 우리 어르신들을 만나는 강사님들 멋지게 또 다가가서 어르신들에게 즐거움을 주시는 그런 시간 되시도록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행복한 날 되세요.